티비. Lake view라서 불은 그저 그럼. Twin bed. 이거 아까 사온 두딩인데 여기 넣어놨지요. 냉장고.
찍으세요.
헐, 엄지네 미친 처음 먹어봐.
우와! 어? 나쁘지 않은데?
어? 진짜?
어!
아싸.
진짜 부분불긴 하다.
어?
대박.
<laughs> 여기 열어야겠어.
어. 이러면서.
오! 어, 근데 괜찮은데?
우와! 어!
헐, 너무 좋아.
나쁘지 않은데?
엥? 임시휴? 어이없어. 하.
개더러워.
귀여워. 어. <laughs> 귀여워. 아, 맛있겠다. 뭐부터 먹을까? 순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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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유 맛.
완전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그 정도로 맛있어?
나는 진짜.
사이드를 먹어야 돼. 흐르니까.
맛있어? 도름 맛임? 헐. 존맛.
정말 맛있어.
둘 다 맛있어.
짜증나. 또 화나는 중.
어. 예쁘다.
야, 근데 너무 무서워.
그치?
잘 너무 답답해.
예쁘다.
여름에 찍고 싶다, 나는.
맞아. 어딨어, 하영서희?
배에 있어.
아, 배에 있어? 배 가려졌어. 있다. 한다. 내 거 연하다. 어, 저기 있다. 귀여워. 멀미가 나는 그녀들.
예민 그 자체.
예민, 예민. 한적스. 바람이 흔들리는 게 너무 예뻐. 응? 우와.
와, 바다다.
바다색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언니.
그러게. 대박인데?
어떻게 이렇게? 대박?
그치? 한 번 더. 이렇게 V 한 번 더. 된 것 같아.
헐, 루피.
젓가락질 너무 못하는데?
괜찮아.
맛있겠다.
헐. 가자. 바다큐. 와. 오늘도 날씨 최고.
연술 이쁘다. 뭐함? <laughs> 짜증나게 하지 마. 와, 강릉네컷 엄청 넓어. 미쳤음. 헐. 이란 길 좋아. 엄청 크네?
응.
헐. 이 호점?
문 닫은 거 아니지? 어? 열려? 인삼이랑 감귤 주세요.
맛있겠다.